네 점에 대해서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래. 음, 이것도 아까 했던 문제네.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그려놓고 문제를 보면 되겠죠. 하나 잡고 돌리면 돼. 자, 이 점 잡읍시다. 영, 오, B점 일, A, C점 에이비, 일. 어, 미지수가 막 복잡해 보이네. D점 칠, B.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에 교점이 있고 서로 이 등분 한다라 그랬어. 그럼 얘 표현 방법이 두 개가 있죠? 이분의 x끼리 더한 거, 이분의 에이비 더하기 영, 이분의 오 더하기 일, 얘랑 이분의 칠 더하기 일, 이분의 a 플러스 b 두 개가 같은 거네요. 자, 두 개 같아야 되니까 에이비는 팔인 거 알 수 있고 a 플러스 b는 육인 거 알 수 있네. <clears throat> 구하라는 거 봤더니 에이 삼승 비 삼승이네. 곱셈 공식 변형하면 되죠. 에이 삼승 비 삼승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플러스 b. 자, a 플러스 b 육입니다. 육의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 곱하기 육. 이거 육으로 묶어주면 육, 육에 삼십육, 삼, 팔에 이십사, 이거 십이니까 계산하면 칠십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.